친구들 문제 보도록 하시면 여러분들에게 삼 차 함수 에프엑스를 주고요. 자, 일 번에서 극대값과 극소값을 구해라 라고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뭡니까? 극대극소를 구하려면 에프프라임엑스가 필요하죠? 그래서 주어져 있는 에프엑스 함수를요, 얘들아 미분을 할 겁니다. 미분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에프프라임엑스 함수를 찾을 거예요. 자, 에프프라임엑스 함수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육이고, 자, 요 놈을 삼으로 묶어서 인수분해해 주시면 엑스 마이너스 일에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에프프라임이 영이 되는 점이 극점이 될 수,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애들이잖아요. 자, 극대값과 극소값은 일단 에프프라임이 영이 되고 나서 우리가 판단을 일단 그 다음에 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증감표를 그릴 겁니다. 자, x, f', f. 자, 우리가 이 증감표를 통해서요. 자, 일이라고 하는 점에서 그 다음에 이라고 하는 점에서 에프프라임이 영이 되기는 하는데 그 좌우의 부호가 정말 바뀌는가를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에프프라임은 x가 일일 때 영이고 이일 때 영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선생님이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채울 때 어떻게 채우라 그랬어? 최고차의 부호 보라 그랬잖아요. 최고차의 부호가 지금 플러스네요. 그래서 오른쪽에서부터 플러스 영 지나면 마이너스 영 지나면 플러스가 된다라고 찾아주시면 되고요. 그래프의 개형은요, 여기서 올라가고 내려오고 올라가기 때문에 요 놈은 극대가 됩니다. 뭐가요? 에프 일이라고 하는 함수값이요. 그 다음에 여기는 뭐가 돼요? 극소가 되죠. 내려가고 올라가니까 에프 이라고 하는 함수값이 극소값이 됩니다. 자, 극대값과 극소값을 각각 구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극대값부터 보도록 할게요. 극대값은 에프 일이고요. 에프 일은 주어져 있는 함수의 x자리에 일을 대입한 것과 같으니까요. 일 마이너스 이분의 구 플러스 육 플러스 k가 됩니다. 계산 쭉 해주시면 k 플러스 이분의 오다 라고 극대값 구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극소값 보도록 할게요. 자, 극소값은 주어진 함수의 x자리에 이를 대입을 한 것이 바로 극소값이죠. 자, 극소값은 에프 이가 되겠고요. 팔 마이너스 십팔 플러스 십이 플러스 k가 되겠습니다. 계산 쭉 해주시면 k 플러스 이다 라고 이렇게 극대값과 극소값을 구해주셔서 여러분들이 일 번을 푸실 수가 있겠어요. 자, 이 번 보도록 할게요. 에프엑스는 영이 서로 다른 세실근을 가질 때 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요 놈이 얘기하는 것이 무슨 얘기냐면 에프엑스가 x축이랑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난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어떻게 생긴다는 얘기예요?
지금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니까 오른쪽 끝이 위로 올라가는 기본적인 삼 차 그래프를 그려보면 요런 모양을 가지게 될 텐데, 자, 만나는 점이 총 세 점이다. 여기, 여기, 여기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우리가 그때 여기에 있는 요 극대랑 여기에 있는 요 극소가 서로 X축을 중심으로 반대 방향에 있잖아요. 그래서 극대랑 극소의 부호가 반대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극대값과 극소값은 방금 전 문제에서 풀고 왔고요. 극대값 k 플러스 이분의 오와 극소값 k 플러스 이를 곱했을 때 그것이 둘의 부호가 X축을 중심으로 반대에 있으니까 둘의 부호도 반대죠. 그래서 영보다 작을 것이다. 하나는 양수고 하나는 음수일 테니까 영보다 작을 것이다 라고 해주시면 K값의 범위는 그 사이 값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마이너스 이분의 오보다 크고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라고 생각해 주실 수가 있겠죠. 요 놈이 이 번의 정답이 되겠습니다.